경기가 어려워 주머니가 가벼운 우리 고객님들을 위해 농협 홍삼 한삼인에서 어려운 여러분 힘내라고 특별 이벤트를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.
네, 첫 번째는 백 퍼센트 홍삼 순액 저온 추출 공법에 의해서 칠십이 시간 정성껏 달여 만든 이 제품이 육십 호들이 이백사십 불에 판매되면서 한 달분 삼십 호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.
네, 이 홍삼 순액은요, 어, 향당뇨 작용, 또 체력 증진, 위장 기능 강화 등 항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. 또 이 제품은요, 면역력 증진과 피로회복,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해 혈액 흐름에 도움을 주고 머리, 특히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주는 홍삼 엑기스입니다.
바로 이 제품인데요.
칼라를 한번 보실까요?
칼라가 다르죠?
진짜 다르네요. 완전 갈색이네요.
예, 네, 예.
이 갈색의 특별한 이유가 있죠.
이거는 농협 홍삼 한삼인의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또 우리 농민들의 정성 어린 농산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
한번 오혜경 씨 테스트 한번 해보시죠.
네.
다르죠, 맛이?
어, 맛이 기가 막히네요.
네.
그 홍삼의 그, 어, 향기가요, 입안에 계속 머물고요.
그렇죠?
어, 또 뭐라 그럴까, 또 맛이 짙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
네, 입안에서 홍삼의 냄새 또 맛을 한꺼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.
네. 네, 이거는요, 우리 고객님들이 한번 드셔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드셔보시고요, 그 효과를 한번 느껴보십시오.
네. 네.
예.
두 번째는 백 퍼센트 홍삼 농축액, 홍삼의 고전이라고 할 수 있는 백 그램짜리 홍삼 농축액을 구십 불에 판매되면서 두 병을 사시게 되면 한 병을 무료로 준비했습니다.
네, 이 백 퍼센트 홍삼 농축액은요, 혈압과 당뇨, 암 등 각종 성인병 예방 차원에서 홍삼을 대표하는 제품으로서요, 홍삼 매니아들은 물론 남녀노소 누구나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
네, 그래서 또 이 두 제품을 한꺼번에 다 구입한 고객 여러분들께는 특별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사백 그램 홍삼차 한 컨테이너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
엘에이 올림픽과 하와드, 오렌지 카운티, 풀러톤 아리랑 마켓 내 농협 한삼인 홍삼은 정직합니다. 삼이삼 칠삼칠 팔팔팔팔.